천안과 아산 등 충남 북부 지역도 호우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하천 교량이 유실되는가 하면 출하를 앞둔 농작물이 비 피해를 입었습니다. 또 일부 구간 선로가 침수되면서 케이티엑스 운행이 지연돼 출근길 승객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계속해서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른 새벽 홍수주의보가 발령된 아산 곡교천. 하천이 범람하면서 도로 통행이 전면 차단됐고 차량이 위태롭게 물에 잠겨 있습니다. 집중호우로 열차 운행도 발이 묶였습니다. 고속철도 경부선, 대전역부터 조차장역 선로 일부가 침수되면서 출근길 상하행선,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 일반 열차 등이 무더기로 지연됐습니다.
여기서 여덟 시 팔 분 차인데 지금 이십팔 분이니까 한 이십 분 차 시간이 이제 늦어버리면 그게 좀 불편한 거죠.
천안에서는 하천 교량을 떠받치던 흙이 불어난 물에 유실돼 도로가 움푹 꺼져 다리는 긴급 통제됐습니다. 포도밭도 곳곳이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수마가 할퀴고 간 상처에 출하를 코앞에 둔 농가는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정상적으로 자라던 것이 이제 뿌리나 제 역할을 못할 것 같아서 좀 몇 송이씩 솎아내야 될 거예요. 네, 줄는 거죠.
그러면은 양이 좀 줄어드는 거예요? 주택 침수와 도로 유실 등 중부권 물폭탄에 충남에서만 백 건이 넘는 크고 작은 피해가 발생했습니다.